매일 먹는 이것, 하루 세 잔이면 오 년은 젊어집니다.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하는 습관 하나가 몸속 나이와 혈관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그게 무엇일지 짐작 가시나요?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바로 커피 마시기입니다. 하루 세 잔 정도의 커피가 몸속 세포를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특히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서 세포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커피가 그 속도를 늦추었다고 합니다. 연구 결과 하루에 커피 서너 잔을 마신 사람은 커피를 안 마신 사람보다 세포가 더 젊게 유지되었습니다. 왜일까요? 커피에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쉽게 말하면 커피가 세포 시계를 늦추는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. 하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. 하루 다섯 잔 이상 마시면 오히려 효과가 없거나 몸에 부담이 됩니다. 카페인이 너무 많으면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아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하루 커피 세 잔에서 네 잔 정도를 권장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가 안전하게 즐기려면 하루에 세 잔 정도로 제한하고 블랙커피나 설탕이 적은 음료를 선택. 오후 늦게는 카페인 때문에 잠이 깨지 않도록 먹지 않는 것이 좋아요. 이 정도만 지켜도 세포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커피, 단순히 잠을 깨우는 음료가 아닙니다. 적당히 마시면 몸속 세포부터 젊어지는 음료가 됩니다. 오늘 아침 커피 한 잔으로 몸속 세포를 젊게 시작해보세요.